한국어교원 2급. 그래서 이 생각부터 들죠. 이걸 왜 해야 하지? 이 자격증의 핵심은 이거 하나예요. 한국어교원은 한국에서만 사는 인생을 벗어날 수 있는 몇 안 되는 자격증입니다. 지금의 일, 지금의 환경, 크게 불만은 없는데 이대로 평생 가는 건 좀 답답하신 분들, 한 번쯤은 다른 나라, 다른 환경도 생각해본 분들, 이건 다 외국 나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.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지금 삶의 범위를 조금이라도 넓히고 싶은 분들, 한국어를 그냥 취미 말고 쓸 수 있는 능력으로 생각해보신 분들, 이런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. 그래서 묻는 질문은 딱 하나예요. 이 선택지가 나한테 필요할까? 궁금하시면 아래로 문의 남겨주세요. 한국어교원 2탄 보고 상담이라고만 남겨주시면 확인 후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